네, 안녕하세요. 급등 소식만 쏙쏙 골라 전해드리는 급등일보입니다. 자, 현재 시각 11월 25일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죠. 2시 17분이고요. 자, 지난주 금요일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주말 급등 수익부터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1월 23일 토요일 오전 11시경 아발란체는 무려 30% 수익, 세타 토큰은 10%, 오후 10시경 아스타 12%, 니어 프로토콜 9%, 앵커 30%, 세타 토큰 2차 목표가 도달하면서 16%, 마스크 12%, 오늘 아침 12, 9%, 레이어제로 17%, 니어 프로토콜 2차 목표가 도달하면서 20% 수익까지 주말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딱 지난주 금요일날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늦어도 주말 중에 들어오셨다면 최소 30% 이상의 수익은 챙기실 수 있으셨던 겁니다. 자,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이렇게 단기 급등 날 코인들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싹 다 공유해드리면서 다 함께 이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아직 정보방에 입장 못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장담컨대 이번 역대급 강세장에서 엄청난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폴리메시입니다. 자, 이번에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 보시는 분들보다 빠르게 이렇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는데요. 자, 결론부터 냅다 말씀드리면 주말 사이 70% 폭등 나온 이 샌드박스 우습게 뛰어넘을 종목이니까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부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단기 폭등 유력한 종목이기 때문에 4시간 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폴리메시 미리 그어드린 이 초록색 추세선을 따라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고 있습니다. 여기 15일경 이 캔들이 추세선과 60일 이평선 아래쪽으로 이탈하는 듯 싶었지만 정확하게 200일선 지지 안착해주고 곧바로 위쪽으로 안착해준 모습입니다. 자, 이후로도 이 추세선과 60일선 지지를 꾸준히 받아주면서 현재 위쪽 매물대인 이 500원 부근까지의 상승이 나와준 상황인데요. 자, 여기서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일봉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상 차트 보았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달 초 이 아래쪽 매물대 지지가 나온 이후 반등이 나오면서 이 수개월간 돌파하지 못했던 200일선을 시원하게 돌파해 주었고, 이 200일선을 제외한 모든 이평선들이 이렇게 고르게 정배열되면서 아주 강력한 상승 추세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일선과 200일선의 이 골든 크로스까지 잘 보이시죠? 본격적인 상승 추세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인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달 들어 이 누적된 이 거래량의 경우에도 여기 19일을 제외하고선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는데요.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만 쌓여있고 여기 이평선과 이 추세선 지지가 매우 견고하기 때문에 중간중간 단기적인 하락은 발생할 수 있어도 상승 추세가 깨질 가능성은 아주 낮은 겁니다. 자, 그리고 더 큰 스케일인 이 주봉으로 보더라도 이 5일선과 60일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확인할 수 있으면서 거래량 또한 지지난주부터 꾸준하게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보자면 지금의 상승 추세가 더욱 강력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의 매수 타점인 겁니다. 자, 최소 100% 이상 수익률 보고 있는 만큼 정확한 매도가는 정보방에서 빠르게 챙겨 가시면 됩니다. 자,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직접 달아두었으니까요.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무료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장담컨대 정보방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신 분들과 구경만 하고 계신 분들의 계좌는 연말에 엄청난 차이가 있을 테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폴리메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